안녕하세요. 집순이인 인돌소돌맘입니다. 비타민 D는 햇빛을 쬐면 피부에서 자연적으로 생성이 되어 그것을 선샤인 비타민 D라고 불리는데요. 저는 주로 재택으로 집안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햇빛을 쬐 시간이 없어요. 부지런하게 나가서 산책이라도 하면 될 텐데 요즘 시간이 너무 부족해서 밖에 나갈 엄두도 못 내고 있어요. 비타민 D는 칼슘과 인이 흡수되고 이용되는 데 필요하고 뼈의 형성과 유지, 골다공증 발생 위험 감소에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저뿐만 아니라 사무실, 학교, 가정 등 실내 생활이 많은 한국인들에게 부족한 영양소 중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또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뚜렷해서 특정 계절에는 비타민 D를 충분히 합성하기 어려운 점이 있다고 하는데요. 학업이나 업무로 야외 활동이 적거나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경우, 또 비타민 D 체내 흡수율이 떨어질 때 비타민 D는 추가적인 섭취가 필요하다고 해요. 햇빛에 충분히 노출이 되지 못한 경우에는 식품을 통해서 비타민 D를 충분히 섭취해 주어야 한다고 하는데요. 기름진 생선, 버터, 간 등이 대표적인 비타민 D의 급원 식품이라고 해요. 비타민 D 함량이 높은 식품이 아주 많지 않아 필요시 비타민 D 보충용 제품 섭취가 권장이 된다고 해서 메디트리 비타민D 4000IU 츄어블 아연 자세히 살펴볼게요. 스위스 비타민 D3 1000%에 미국산 아연 100%, 3개월분 대용량 제품이에요. 식약처 고시기준 1일 영양성분 기준치 대비 1000% 비타민 D 4000IU 함유가 된 제품으로 영양 전문기업 DSM사의 스위스산 프리미엄 비타민 D3를 원료로 사용하였다고 해요. 비타민 D는 비타민 D2와 D3 두 가지 형태로 나누어진다고 하는데요. 그중 햇빛이 피부에 닿을 때 자연 생성되는 비타민 D3 형태의 원료를 사용해서 체내 활성이 높고 흡수가 용이하게 하였다고 하니 참고하시고요. 메디트리 비타민D 4000IU 츄어블 아연 제품에는 자일리톨, 칼슘 27종의 과일 야채 농축액을 부원료로 사용을 하였다고 해요. 애들 입맛인 저는 물로 삼키는 거 싫어해서 맛있고 간편하게 오렌지맛 츄어블 제형의 이 메디트리 비타민D 제품을 섭취 중에 있어요.
제가 운동을 안 하니 집에서라도 조금씩 해보라며 남편이 매트와 이것저것 운동기구를 준비해 주었어요. 그래서 해보려고 노력 중인데 쉽지가 않아요. 운동 조금만 더 하고 귀찮지만 햇빛 쬐러 밖에 좀 나갔다 와야겠어요. 내 몸은 내가 챙긴다. 우리 화이팅해요.